절대 절망하지 마십시오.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. 우리가 이깁니다. 대한민국이 이깁니다. 이기는 선택은 바로 한동훈입니다. 제가 여러분과 함께 압도적으로 이길 겁니다. 여러분, 의심하지 마십시오. 불안해하지 마십시오. 우리가 이깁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 자리에 모여주신 여러분, 다시 한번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 선언을 한 한동훈 전 국민의힘 당대표에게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